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죠. 하나님의 제자들의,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를 주셨던 제자들에게 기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주기도문과 함께 예수님은 기도에 대해서 또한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왜 기도를 해야 되며 기도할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시죠. 우리에게 주셨던 마음 가운데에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응답받기 위해서죠. 우리 가운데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인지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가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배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 우리는 끈질기게 기도해야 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끈질기게 기도하며 응답 받으시다. 그렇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됩니다. 또한 끈질기라는 것은 무엇보다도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는 마음, 소망을 품고 기도를 해야 되죠. 그래서 오늘 말씀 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는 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들에게 그 모든 것을 응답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간청함, 말 그대로 끈질기게 기도하고 그로 말미암아서 구하고 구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말씀하시죠. 오늘 말씀을 보면 이 간청함이라는 말은 다른 것이 아니라 끈질김입니다. 말 그대로 끝까지 간구하고 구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신 은혜 가운데 기도 제목이 있으면 그 기도 제목을 응답해 주실 때까지 간구하고 구할 뿐만 아니라 그 소망을 끝까지 품으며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이런 간청함은 단순히 그냥 끈질기만 기도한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간청하는 것의 가운데 이렇게 얘기하죠. 이 간청한다는 뜻은 또 다른 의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어떠냐면 여기 보시면 파렴치한하다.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우리가 보통 인간적인 인격이 잘 안 됐을 때 그런 말을 쓰죠. 그리고 뻔뻔하다. 인격적으로 뭔가 잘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에서 뻔뻔하다라고 하죠. 후한무치, 말 그대로 이것은 매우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모난 사람들을 향해서 후한무치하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낯가죽이 두꺼워서는 뻔뻔스럽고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 후한무치, 말 그대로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 사람이라라고 말합니다.
이 간청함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끈질기게 끝까지 기도하기도 하지만 쉽게 표현하면 그런 겁니다. 나 모르겠고 다 모르겠고 달라. 나 모르겠습니다. 다른 모든 환경과 모든 것을 다 모르겠습니다. 내 기도 하나만을 좀 들어주십시오 라는 그 기도 제목입니다. 무엇인가 인격적으로 모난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고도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의 문화에 보면 한 예를 들었습니다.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한 친구가 왔습니다. 밤늦게 와서는 똑똑똑 두드립니다. 내 친구 중에 한 몇몇 친구가 왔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까 좀 나그네를 베푸는 것처럼 나에게 떡 세 덩이를 주십시오 라고 친구한테 말합니다. 떡 세 덩이라는 것은 한 덩이가 약 한 사람의 한 식사거리니까 최소한 두세 사람이 왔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런데 시간이 밤입니다. 이 밤에 똑똑 두드리는 것은 그 당시 문화에서는 매우 드문 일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더 드문 일은 매우 똑똑똑 하면 거절을 합니다. 내가 이런 이런 저런 이유에서 거절합니다라면 그 거절에서 받아들이기도 해야 되지만 오히려 더 팡팡팡 두드린 거죠. 그때 그 안에 있었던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지금 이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일어나게 되면 매우 시끄럽고 아이들도 일어나고 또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니까 제발 좀 두드리지 마시고 돌아가세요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여기에 보면 문화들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집이, 집이죠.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집은 일 층도 있었지만 대부분 많은 집들이 이 층으로 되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보면 일 층은 대부분 여기 막사처럼 동물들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양을 키우고 돌았죠. 이 층을 보면 사람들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보면 우리들은 아파트를 생각하면 복층이라도 생각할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가족들이 함께 사는 곳이었죠. 그래서는 어떤 많은 유대인들에게 문헌을 보면 그 사람들이 가족들과 한 이불을 덮었다라고도 말합니다. 말 그대로 자신이 일어나게 되면 아이, 어린아이들도 일어나게 되고 또한 그뿐만 아니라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동물도 일어나서는 모든 사람들이 잠을 깬다는 거죠. 그래서는 친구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똑똑똑 두드린 친구에게 내가 지금 일어나게 되면 우리 가족들도 불편하고요. 지금 이 가족들의 뿐만 아니라 이 가정에 있는 이 집, 집에 있는 동물들도 깨어나서는 우리가 잠을 청하지 못합니다. 아침에 오거나 다른 다음에 오면 낮에 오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라고 간곡히 또한 달을 돌려서 얘기합니다. 근데 이 친구는 너무나도 뻔뻔스럽게 또다시 제발 좀 떡 좀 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죠.
너무나도 후한무치합니다. 상황을 얘기했죠. 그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문화를 이해해달라고 했습니다. 친구이기 때문에 친구로서 이런 부탁도 했습니다. 그러나 간청하는 사람은 그 말을 듣지 않고는 내게 이것을 달라고 또다시 요청하고 요청합니다. 그런데 이 요청에 따라서 받았던 친구는 무엇을 준다고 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 벗됨으로 말미암아서 주지는 않겠지만 이 친구의 간청함, 이 친구의 뻔뻔함, 이 친구의 끈질긴 기도, 말 그대로 다른 상황과 환경을 보지 않고 무조건 간구하는 이 사람, 끝까지 받아내려고 하는 이 친구 때문에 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죠. 여기서 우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친구라면 마음 가운데 친구 좋아하는 마음과 은혜로운 마음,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오늘 말씀의 비유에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그런 마음이 싸그리 없더라도 모든 사랑하는 마음과 때로는 친구를 위하는 마음이 없다 할지라도 친구의 그 끈질긴 그 요청에 따라서 친구에게 그것을 주지 않겠느냐라고 말하죠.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진짜 기도해야 될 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죠. 때로는 사랑하는 마음, 때로는 간절한 마음, 때로는 여러 가지로 말미암아서 무엇인가 친구에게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죠. 그런데 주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줄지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때로는 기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반응을 살펴보죠. 하나님께서 때로는 주시지 않을 것만 같으면 때로는 기도하다가도 멈춥니다. 때로는 무엇인가 많이 줄 것만 같고 우리에게 꼭 줄 것 같은 마음이 있으면 더 간절히 기도하고 더 바라고 기도하죠. 사람들의 반응, 하나님의 반응에 따라서 내 기도가 많아지기도 하고 적어지기도 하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 벗됨, 어떤 관계 속에서도 아니고 오히려 뻔뻔하게 기도하고 기도하면 얻을 수 있는 것이 그 기도의 응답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것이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끈질긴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 마음에 진짜 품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도 진짜 중요하겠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안다라고 생각해서는 하나님을 오해해서는 기도를 멈추기도 하죠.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기도 제목을 듣지 않으실 것만 같은 마음에, 불안한 마음에 기도를 멈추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그 간청함, 뻔뻔하게 그 환경과 사람을 보지 않고 간구하고 간구함으로 말미암아서 얻는 기도 제목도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끈질기게 기도하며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도 있겠죠. 소망을 품어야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또한 기대하며 줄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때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받기도 합니다. 받을 것을 기대하면서 응답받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 십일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주실 때 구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구하면 주실 거라고 말씀하실 때 이런 거죠. 받으려고 하면 구해봐라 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첫 번째 말, 말씀을 배운 거죠. 뻔뻔하게 구해봐라. 받으려고 한다면 어떻게 했든지 구하고 간청하고 어떻게 하면 기도하면 받을 수밖에 없다. 받으려고 하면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 첫 번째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또 다른 의미도 있습니다. 구하라는 것은 다른 의미가 있죠. 구하면 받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고 간구하라는 의미도 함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을 것이라는 소망뿐만 아니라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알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때 우리는 더 많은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기대를 가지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필요를 반드시 주실 겁니다. 구하는 것을 주시고 찾는 자들에게 찾게 하시고 두드리는 자들에게 문을 여시는 응답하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을 보게 되죠. 이것은 다른 의미가 아닙니다. 구하는 것을, 찾는 것을, 두드리는 것은 대상이 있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그냥 간절히 끈질기게 그냥 부르짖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구하는 대상과 찾아야 될 대상과 그리고 문을 두드려야 될 뭔가 열어줄 대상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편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백오 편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같이 말합니다. 함께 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렇죠. 그의 말씀을 항상 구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구하라고 말합니까? 같이 오 절의 말씀을 같이 볼까요? 시작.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단순히 그냥 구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냥 반드시 줄 거니까 끈질기게 기도만 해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되죠. 근데 왜, 무엇 때문에 기도해야 되는지를 오늘 말씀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가르쳐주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때 구하라는 거죠.
여호와의 그의 능력을 구하고 그의 얼굴을 항상 찾으라는 것은 그가 어떤 분이신지 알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시 아니하시고 그 행하신 행적과 기적, 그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이적으로 말미암아서 그가 행하신 구원을 깨닫는 자입니다. 그런 깨닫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를 구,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어다. 그렇습니다. 구하라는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자들에게 주시는 즐거움이죠. 그냥 단순히 그냥 주실 것이니까 막연하게 끈질기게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죠. 끈질기게 기도하되 소망을 품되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응답하실 것을 믿되 그분이 나의 기도 제목 가운데에 그것을 이루실 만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아는 믿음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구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았죠. 오히려 자신의 죄를 자복하기도 했겠지만 자신의 죄를 용서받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과 떨림으로 때로는 아버지께 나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구약의 시대 속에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도 두렵고 떨림으로 말미암아서 기도하지 않는 자들도 있다라고 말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성전을 바라보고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응답해 줄 것이고 나를 찾는 자들에게는 너희들에게 찾아가서 그의 구원해 주시겠다라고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끈질기게 마음 가운데 간절히 기도하는 그 소망을 품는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믿는 거죠. 여기서 약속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찾는 자들을 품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기다리고 계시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렇습니다. 나를 만난다는 의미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같이 함께 십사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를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정말로 우리가 믿는 대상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게 중요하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말씀 예레미야서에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고 나를 만날 것이다. 근데 그분이 어떻게 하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를 만날 것이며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며 다시 돌아오도록 하도록 지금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기 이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큰 기대를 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기를 소망하시오. 우리를 만나기를 기다리고 계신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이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고 싶어서는 나는 너희를 만나고 싶어 라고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가 기도할 때 다시 돌아오도록 만들어주고 싶어. 다시 한 번 더 기도한다면 내가 그 떠났던 바벨론에서 너희 집으로 인도하고 싶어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하나님은 그냥 능력이 큰 하나님, 정말 대단하신 하나님만 기대하기도 하겠지만 더 큰 기대는 그렇습니다. 내가 즐거워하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을 더 바라는 것보다 나를 더 가까이 다가오고 싶어 하시는 그분이 계시다는 거죠. 내가 문을 두드리고 찾고 구하기 이전부터 문 앞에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계시고, 찾는다고 말할 때까지 기다리면서 손가락을 그 찾을 때까지 두고 계신 분, 구하라고 하면 그 구하기 기도 제목부터 필요한 것을 미리 준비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그냥 능력이 커서 더 많은 것을 부어주시겠다는 것도 큰 하나님이시겠지만 더 큰 기대는 그분이 내가 구하는 그 마음보다 더 귀하고 귀하게 기대하고 기다리신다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과 같이 십 절에는 반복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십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반복적으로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같은 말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고 싶다는 뜻이죠. 하나님 아버지는 구하고 싶은 것을 주고 싶은 분이고, 찾는 자들에게 찾도록 도와주고 싶은 분이시고, 두드린 자들에게는 그 문을 열고 싶은, 반드시 열어주고 싶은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받을 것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기도할 때 응답을 받습니다.
끈질기게 기도하고 받을 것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사랑받는 자녀답게 응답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갖는 믿음뿐만 아니라 사랑, 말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확인할 때 우리가 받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알게 되죠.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늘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버지라면 생선을 달라는 자들에게 생선이 아니라 뱀을 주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때로는 달걀 달라는 자들에게 전갈을 줄 만큼 우리가 좋은 것을 달라고 했는데 험하고 안 좋은 것을 줄 아버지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하시죠. 이것은 비유의 말씀이 아니라 현실의 말입니다. 어떤 아버지도 그런 아버지가 없다는 뜻이죠. 현실적인 아버지도 그렇게 악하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악한 아버지조차도 아들을 향해서는 더 많은 것을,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죠. 그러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더 많은 것을 주시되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것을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그 기도의 열정을 따라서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열정이 없어도 응답해 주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이 때로는 믿음이 없이 기도할 때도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더 큰 것은 하나님 아버지는 그 아들을 사랑함으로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때로는 연약할 수 있죠. 우리의 기도가 때로는 하나님 아버지 원하시는 만큼 온전히 이루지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보다 그 계획을 너무 철저히 잘 알아서 그 계획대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겠지만 때로는 연약해서 아주 어린아이와 같아서 아버지의 마음을 모른 채 내가 지금 필요한 것만 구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는 그 기도 제목을 싫다거나 모자라다거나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사랑이죠. 아버지의 마음을 알면 기도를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때로는 내가 연약하도 내 기도가 내 삶이 부족해도 내 아버지께서 나를 끝까지 품어주실 것을 아는 거죠.
저희 아버지는 경상도 분이십니다. 매우 무뚝뚝하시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부모님은 저희 향해서 좋은 말도 해주시지만 때로는 아픈 말도 하셨습니다. 훈육하기 위해서죠. 근데 경상도 분이니까 매우 말이 짧기도 합니다. 그래서는 마음을 표현하지 못했죠. 그래서 제가 아버지가 날 사랑하느냐라는 것에 의문이 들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군대를 갔죠. 군대에 공익 갔거든요. 공익 가서 훈련소를 사 주 정도 있었습니다. 근데 사 주 정도 가는데 아버지가 그 훈련소를 운전해서 데려다 주시더라고요. 저는 놀랐습니다. 아버지가 저를 데려다 줄 거란 생각을 못했죠. 왜냐하면 우리 아버지께서는 저를 해군에 보내고 싶었거든요. 해군에 가서는 그 튼튼한 군인으로 자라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몸이 좀 안 좋았습니다. 기흉에 걸렸거든요. 그 기흉에 걸려서는 훈련소 갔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가 매우 실망하셨습니다. 저를 보고 매우 화를 내기도 하셨죠. 그래서 제가 공익을 간다고 했을 때에 하, 좀 아버지께서 무심하게 그냥 갔다 와라 할 줄 알았는데 아버지께서는 같이 가셔서는 훈련소 앞까지 인사를 다 해주시는 겁니다. 저는 마음에 한편으로 감사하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아버지구나 라고 생각했죠. 훈련소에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를, 왜냐하면 아버지한테 편지를 한 번도 쓴 적이 없거든요. 근데 군대에서 편지를 한번 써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 쓰고 아버지 쓰고, 아버지의 좀 짧은, 저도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만 표현을 못하는 경상도 사람이기 때문에 짧게 썼습니다. 근데 답장이 온 것은 어머니한테도 온 것도 아니고 누나한테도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친구들한테도 답장이 아니라 아버지한테 답장이 왔더라고요. 구구절절 여러 말은 쓰지 않았지만 그 마음 가운데에 쓴 이야기는 아주 짧으면서 강했습니다. 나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었죠. 그런데 밑에 누나가 또 글을 썼더라고요. 누나가 글을 썼는데 함께 썼던 말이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가면서 이렇게 훈련소에 보내주고 나서는 집에 돌아올 때 울더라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마음의 말을 듣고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가 우셨다고? 아버지가 운다는 것도 깜짝 놀랐지만 나 때문에 울었다고? 라는 말에 너무나 깜짝 놀랐죠. 아, 내가 아버지의 마음을 너무 몰랐구나. 아들을 향한 마음을 표현하지 못했고 또한 표현한 것뿐만 아니라 그 말을 말로 전달하지 못했을 뿐인데 아버지의 사랑이 부족하고 없다라고 생각했구나라고 마음먹었던 것이 어리석은 어린아이와 같은 저의 마음이었죠. 하늘 아버지는 그런 저희가 갖고 있는 경상도 아버지보다 더 따뜻한 분이시죠. 구하면 언제든지 뭘 구하는지를 귀 기울이는 분이십니다.
찾으려고 하면 찾을 때까지 빛을 비춰주시는 분이시죠. 두드리면 언제 올지 몰라 탕자를 기다리는 것처럼 그 두드리기까지 끝까지 기다리신 분이 우리의 아버지시죠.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언제든지 마음을 열고 계십니다. 사랑으로 품고 계시죠. 하나님 우리의 간구를 항상 듣고 계실 뿐만 아니라 예민하게 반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속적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또한 서로서로 다른 사람과 함께 마음을 품고 자기 아들들이 한 마음을 품고 기도하기를 원하시죠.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는 다른 누군가를 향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향해서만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만 기도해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아버지의 큰 계획과는 조금은 달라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영적으로 많이 깨어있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왜일까요? 아버지는 더 좋은 것을 주실 준비가 되었기 때문이죠. 연약한 자들을 세우기 위해서, 영적으로 충만하기 위해서 성령을 준비해 주시고, 부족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보내셔서는 그의 제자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때로는 연약한 교회 가운데 말씀의 사역자로, 때로는 그 부족한 가정 가운데에 필요한 사랑을 채워줄 누군가를 보내주셔서는 부족한 가운데 온전하고 풍성하게 부어주시고 싶은 분이 바로 하늘 계신 아버지시기 때문이죠. 그러니 우리가 끈질기게 한번 기도해 봅시다. 마음 가운데 정말로 끝까지 한번 기도해 봅시다. 그의 기도해 주심, 응답해 주십니다. 근데 끈질긴 어린아이 같은 뭐 기도도 필요하겠지만 하나님이 어떤 믿음을 갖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도 기도합시다. 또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하나님을 다 몰라도 나를 향해 크신 사랑으로 언제든지 품어주시고 나를 언제든지 나를 더 좋은 곳으로 채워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할 뿐만 아니라 사랑의 풍성함을 누리면서 기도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에 젖어 그 사랑에 뭉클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더, 더 큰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합시다. 함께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응답받기 위해 끈질기게 기도하겠습니다.